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자, 십일월 달이 이제, 어, 옵니다. 시월 달이 격변의 시월 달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 시월 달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에서 에이펙이 열렸고, 뭐 지금 이제 시월 삼십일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또 대통령 재선하고 난 다음에 또 요번에 우리나라에 또 왔죠. 그리고 시진핑 국가주석도 뭐 몇 년입니까? 뭐 십몇 년 만에, 십일 년인가 십이 년 만에 또 대한민국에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십일월 달은, 십일월 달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대체적으로 십일월이 각 연도에 보시면 주식시장이 약간 약세였어요. 십일월 달이 보통 십일월하고 사월 뭐 이런 식으로 좀 약세인 달이 있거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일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자, 월요일에는요, 노타라는 종목이 신규 종목이 상장이 됩니다. 예, 신규 종목이 상장이 되는데, 이 노타는요, 여기 보시면 일단 공모가가 구천백 원이에요. 예, 공모가 구천백 원이고 보시면 상장 예정 주식수는 좀 많긴 합니다. 예, 이천백만 주. 뭐 요것도 보면 에이아이 전문업체, 온디바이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래 써놨죠. 그래서 이, 어, 노타라는 종목도 월요일날 조금 크게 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왜? 공모가가 낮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아침에 보실 때 예를 들어서 막 백 퍼센트 이상 막 올라가 있다, 예상 가격이. 그러면 그거는 조금 비껴나셔야 돼요. 왜? 너무 높기 때문에. 하지만 그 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된다 보시면 좀 들어가 봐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확률이 굉장히 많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노타 이 공모가가 낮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신규 종목은 두 가지 패턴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첫 번째, 시초가, 시초가 베팅. 두 번째, 눌림목 베팅. 자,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해 드리는 거거든요. 시초가로 살라고 하면요, 당일 아홉 시 전에 상한가로 매수를 걸어야 매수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아홉 시 전에 상한가 매수를 걸어야, 그래야지만 시초가 베팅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시초가로 살려면. 그거 말고 방법은 없어요. 엄청 빨리 시초가를 따가지고 매수하려고 하는 방법인데 그렇게 하면 늦거든요. 저도 이렇게 삽니다. 시초가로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두 번째는 초보자들한테 좋은데요. 눌림목 베팅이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시초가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을 때 매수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안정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딱 사는 게 아니라 이게 쭉 빠졌을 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됐을 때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들어가면 한번 반등이 나옵니다. 그 꼬리를 묶고 나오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규 종목을 할 때는 이러한 방식, 내가 일 번을 할지 이 번을 할지 이거는 자기가 골라야 돼요. 그쵸? 골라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항상 신규 종목은 어, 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손절가를 꼭 잡고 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추천주는요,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자, 현대차는 뭐 오늘 많이 갔죠. 제가 이야기한 대로 그대로 됐죠. 어제는 뭐라고 했습니까? 어제, 어제 갭이 확 떠가지고 여기 보면 이 차트 보이시죠? 갭을 갖다가 분명히 메꾸러 간다. 예, 갭을 메꾸러 간다. 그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이거 기억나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오늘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많다 말씀드렸죠. 십 퍼센트 갔습니다. 예, 십 퍼센트 갔어요. 근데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 예, 제 봉, 제 붕아를 걸겠습니다. 예, 삼십만 원 이상 가는 거예요. 붕아를 겁니다. 예, 붕알 필요 없다고? 그럼 제 뭐 손가락 걸 수는 없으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아, 붕어 하나만 걸게요. 두 개 걸면 안 되거든요. 예, 두 개 걸면 잣대버립니다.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예, 두 개 걸면 큰일 나요. 우리 마누라 싫어하니까 한 개만 걸겠습니다. 이거는 왜 그럼 삼십만 원 이상 가냐? 어, 이거는요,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가 많이 올랐잖아요. 이거는 키높이를 지금 해야 됩니다. 예, 밸런스, rebalancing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 현대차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두 가지. 첫 번째, rebalancing. 이 코스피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같이 가줘야 되거든요. 근데 같이 못 갔어요, 현대차는 그동안. 왜? 관세 때문에. 그래서 현대차 간다, 삼십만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습니다. 예, 그 이상도 갈 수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저한테 코칭을 받으셔야 돼요. 혼자 하면 어떻게 돼? 개 털린다. 예, 개 털린다. 자, 세 번째. 예, 세 번째 추천주는 로보스타, 로보티즈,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많이 갔죠. 예, 많이 갔는데 추가 갈 확률이 또 있습니다. 예, 또 있어요. 특히 로보스타는, 아, 로보티즈는 십이월 달에 로보팔, 로보팔 글로벌 기업에서 뭐 샀니 안 샀니 지금 뭐 하고 있죠. 로보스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엘지 붙습니다. 엘지. 자, 이거는 그냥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두산 로보틱스, 아, 두산 에너빌리티.
예, 에너빌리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십만 빌리티 갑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다음은 어, 에코프로. 예, 에코프로 전기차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쯤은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서 분명히 한 종목 정도는 포트폴리오에 담겨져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 내년부터 전기차가 좀 개선이 많이 됩니다. 매출이라든지 이익이 많이 개선돼요. 그리고 지금 어차피 개바닥이에요. 완전 찐바닥이에요. 지금 이차전지, 특히 저희 위너스는요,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이차전지 물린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있으면 나와보라 하세요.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트럼프 대통령 되기 전에 트럼프가 이거 총알 맞아가지고 이거 딱 해가지고 이거 했지 않습니까? 그때 전 다 팔렸어요. 왜? 트럼프가 분명히 이차전지 조진다고 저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방송을 보시려면 꾸준하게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사놔도 됩니다. 이제 왜? 내년에 실적 개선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차전지를 하려면 뭐 에코프로도 있고 에코프로 비엠도 있고 또 뭐 있습니까? 뭐 엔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른 거 막 이것저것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에코프로 하나만 있으면 돼요. 비엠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만. 얘도 좋고 얘도 좋고 이놈도 좋고 저놈도 좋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에코프로. 예, 에코프로 대장주 하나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다. 예, 다른 거 필요 없다. 이렇게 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건 계속 가지고 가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여섯 번째, 자, 추천주는 어, 사면입니다. 사면. 이것도 지금 경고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이거 경고 먹었더라고. 이게 오늘 왜 안 갔는지, 예, 왜 안 갔는지 조금 그 의아했는데 이게 경고 먹었더라고요. 참 쥐꼬리만큼 올랐는데 씨 경고 때리고 짜증나죠. 이 지금 주황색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 경고예요, 경고. 일반 종목은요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지금 경고입니다. 경고. 사면. 자, 이거 굉장히 크게 갈 확률이 많습니다. 사면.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예, 분명히 그 이야기하지만 크게 갑니다. 십일월 달에 어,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가 십일월 초에 예, 로봇 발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고 무시하고 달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면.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티로보틱스. 자, 티로보틱스 오늘 많이 갔죠? 이십 퍼센트 정도 갔습니다. 저 어제 말씀드렸던 거 십구 퍼센트 갔네요. 분명히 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제 이야기 들었으면 사, 이거 수, 사가지고 수익을 냈을 거 아닙니까? 빠졌을 때 혼자 하면 틀리는 겁니다. 예, 빠졌을 때 혼자 하면 틀리는 거예요. 간다 했지 않습니까, 이거? 예, 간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면하고 티로보틱스는 한 번 더 갈 수 있다. 예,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드리고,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있어요. 에이비엘 바이오. 요것도 하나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제가 육만 원대부터 추천드렸는데 지금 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많이 안 올라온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많이 안 오른 거예요. 한번 올랐다가 지금 조정받고 다시 간 거거든요. 자, 이거는요, 여기 있습니다. 이슈가 있어요. 에이비엘 바이오는 십일월 며칠이냐?
보시면 십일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바이오 유럽의 에이비엘 바이오가 참석을 하는데, 얘가 만드는 약이 어, 뇌혈관 장벽 해가지고 그랩바디 B, 이게 조금 유명한 약입니다. 근데 이게 이미 지금 어, 지에스케이하고 사조 천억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가 내년부터 이거에 대해서 로열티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석을 해가지고 또 글로벌 빅파마 이런 회사들한테 또 자기 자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슈가 좀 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그랩바디 D, 뭐 T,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뇌질환 근거입니다. 여러분들 뇌졸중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이제 뇌질환 관련 그 약인데, 이미 이거에 대해서 기술에 대해서 확신을 갖다 받았고, 또 글로벌 빅파마에서 이거 납품해라, 이거 우리한테 또 해가지고 사조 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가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예전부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전부터 올릭스랑. 그래서 충분히 이거는 중장기 투자해 놓으면 괜찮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마스가입니다. 제가 마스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그리고 에이치제이 중공업, 뭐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한화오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 마스가는요, 이제 한번 이래 급등을 딱 하고 지금 이제, 이제 쉬어가는 구간입니다. 이, 이, 이 구간은, 이 구간은 조정 구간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조정 구간이 좀 지겨울 수가 있어요. 예, 지겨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마스가 관련해서 내가 보유를 하고 있으면 반드시 코칭을 받으셔야 돼요. 예, 저희 코칭 받는 데서는 이러한 종목들을 어, 수익이 났을 때 또 정리도 하고, 또 빠졌을 때는 또 뭐 손절가를 잡고 진행을 하고, 이런 게 바로 리딩이고 어, 여러분들한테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마스가 종목들은 반드시 관리가 필요해요. 그 제가 유튜브에서 좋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관리를 안 받으면 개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관리가 필요하다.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같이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마스가는 어, 중장기 투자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TV 저희 멤버십이 있거든요. 멤버십 한 달에 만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싸죠? 사 등급짜리. 예, 사 급, 사 급, 사 등급짜리인데 멤버십 만 이천 원짜리 요거 뭐 한 달에 뭐 치킨 한 마리도 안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요거 하나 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든든한 저의 어, 뒷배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멤버십 꼭 하나 해놓으시고, 그리고 어, 정말 혼자서 틀리시는 분들은 오늘도 방금도 어떤 분 혼자서 털렸다고 연락 왔거든요. 털리면 안 됩니다. 그렇죠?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십일월 중순에 어, 십일월 안에 정말 크게 갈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유튜브에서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왜? 이 관리받는 분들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정말 이거 나는 어, 몰빵 치고 싶다. 이 재료가 확실히 있거든요. 이거 크게 갑니다. 예, 이거 지금 저희 종가반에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요. 불꽃반, 몰빵반에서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 나 진짜 이거 크게 한번 가는 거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이게 버스가 지나가면 그 다음 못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며칠 전에 제 집 팔았던 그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거 이제 살 수가 없어요. 오늘도 연락 왔어요. 그거 해달라고. 아, 근데 살 수가 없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종목이 있을 때 해야 됩니다. 예, 종목이 있을 때 해야 돼요. 그래서 십일월 안에 끝날 정보주 발굴이 되었으니까 해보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다. 예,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댓구 많이 눌러주세요. 주식은 오래된 사람, 꾸준히 하는 사람, 이런 사람하고 같이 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